제천시 청풍호 가는길에 심어진 가로수 수백여 그루가 원인을 모른 채 죽어나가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도심 속에서 크고 작은 가로수가 무더기로 말라 죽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제천시 신백동 어린이공원에 심겨진 큰 나무와 작은 나무 절반가량이 무더기로 고사하고 있습니다. 제천시는 지난해 가을 느티나무와 중국 단풍나무, 소나무, 철쭉 등 관목을 2,000주 넘게 공원 조성과 함께 식재했습니다. 현장 확인 결과 느티나무 등 교목 20그루가 말라 죽어 교목 3분의 2가 고사했습니다. 신백동 어린이공원 내 작은 나무의 고사는 더욱 심각한 수준으로 철쭉 등은 대부분 앙상하게 가지만 남고 잎이 누렇게 변해 절반 이상이 고사했습니다. 제천시가 어린이공원을 조성하면서 투입한 예산은 4억 8천만 원으로 이중 5천만 원가량이 묘목 예산으로 투입되었습니다. 공원 내 나무가 절반 이상 고사한 점을 감안하면 수천만 원의 예산을 허공에 날린 셈으로 혈세와 시간만 낭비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천시 관계자는 공원에 심겨진 나무가 지난해 가을인 점을 감안하면 겨울과 올여름을 보내면서 고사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다며 가뭄과 추위, 폭염 등이 가장 큰 원인으로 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제천시민 모씨는 근본적인 대책 없이 가로수 식재에 돈만 계속 투입한다는 것은 문제가 있다며 시민의 돈을 한 푼이라도 아끼기 위해서는 품질 보증과 함께 정확한 원인 분석 진단이 우선시돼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